안녕! 오늘은 독일에서 꼭 가봐야 할 도시 함부르크를 소개하려고 왔어. 특히 5월에 함부르크를 꼭 가야 하는 이유를 소개해줄게. 5월 첫째 주 주말에는 함부르크의 생일이자 개항축제인 Hafengeburtstag이 있어. 볼거리, 먹거리가 다양하지만 이번 2023년 개항축제는 부산과 함께해서 한국의 다양한 부스를 체험해볼 수 있어. 서예, 한복 등 익숙한 풍경을 독일에서 볼 수 있고 아울러 K-팝 댄스 커버 공연까지 준비돼 있어서 완벽하게 축제를 즐길 수 있어. 그리고 귀여운 부산 마스코트 부기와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지만 굿즈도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말고 기억해둬. 추가로 밴드 카디가 디제잉도 하니 축제 부스에서 시간 보내다가 즐기러 가는 걸 추천해. 마지막으로 대망의 개항축제 불꽃놀이 잊지 마. 다양하고 화려한 불꽃놀이들이 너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야. 여기까지가 이번 함부르크 개항축제이자 5월에 함부르크를 가야 하는 이유야. 이 축제는 매년 5월 첫째 주 주말에 하니까 함부르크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쌓고 가길 바래. 안녕!